규빈 사랑해. 긍정규빈 사랑해. 잘 먹고 운동하고 잘 자고 책도 잘 보고 말씀도 꼭 조금 잘 귀담아 들어. 사랑해. 꼭 보자. 엄마 너를 정말 사랑하고.
그래서 예쁜 달이 떠서 자, 달송을 부르겠습니다. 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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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 딸. 보름달같이 예쁜 딸 어디 어디 있나 내 맘속에 있지. 딸, 딸 무슨 누구 딸. 보름달같이 내 딸 어디 어디 있나 내 맘속에 있지. 달이 참 오늘따라 밝고 예뻐서 지나가다가 모래는 안 보이고 달밖에 안 보고 있어요. 안녕하세요. 자, 모래 한번 싹 모래 잔치. 모래로 열심히 이렇게 많은 작품을 만들었어요. 난 모래는 안 보이고 이제 달밖에 안 보이네요. 이 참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 이거 나 그죠? 모래성 그냥 없어져요. 달 봅시다. 달, 달. 자, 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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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. 아, 예쁜 달. 자, 건강하세요. 자, 달나라로 가고 싶은데 꿈나라로 가야겠습니다. 자, 열심히 달나라 여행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. 꿈나라로 가겠습니다. 시간이 좀 늦었어요. 사랑해. 엄마 딸 규빈아 사랑해.
좋아, 좋아, 좋아.
하나, 둘, 셋,
서울아.